11월 미 개인 소비 지출 물가가 2.6%로 대폭 진정되며 3년 반 만에 2%대 중반을 기록했습니다. 미국 경제가 불경기와 실업률 급등 없이 물가를 잡는 소프트 랜딩, 연착륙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팔려고 나온 리스팅 주택들의 16%만 소득으로 매입이 가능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암 환자들이 사전 승인을 받는데 수주일, 치료를 시작하는데 몇 달을 기다리고 있어 화를 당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의 의료 인력 부족 사태로 외국인 의사, 간호사들에게 연간 4만 명씩 영주권을 제공해 영입하는 법안이 초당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미국의 11월 PCE 개인 소비 지출 물가가 2.6%로 대폭 진정되며 3년 반 만에 처음으로 2%대 중반을 기록했습니다. 연준이 선호하는 PCE 물가가 예측보다 더 많이 진정됨에 따라 2024년 새해 미국 경제의 물가와 기준금리 인하가 더 빨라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안혜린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이 물가 잡기에서 뚜렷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미국의 11월 PCE 개인 소비 지출 물가는 2.6%로 크게 진정됐다고 연방상무부가 22일 발표했습니다. 이는 수정된 10월의 2.9%보다 한꺼번에 0.3포인트나 더 둔화된 겁니다. 특히 2020년 4월 이래 3년 반 만에 처음으로 연준 목표인 2%에 근접하는 2%대 중반까지 달성한 겁니다. 더욱이 11월 PCE 물가는 월간으로는 전달에 비해 마이너스 0.1%를 보여 수년 만에 처음으로 실질적인 가격 인하를 기록했습니다. 이로써 미국의 물가가 40년 만에 9%까지 급등해 초비상이 걸렸고 연준이 11번에 걸쳐 5.25 내지 5.50까지 기준금리를 인상하며 벌여온 물가잡기 투쟁에서 3년 반 만에 성과를 거두고 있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변동이 심한 식품과 에너지 가격을 제외한 코어 PCE, 즉 근원 개인 소비지출 물가는 10월 3.4%에서 11월에는 3.2%로 추가 진정됐습니다. 11월 중에 미국민들의 개인 소득은 전달에 비해 0.4% 늘어난 반면 개인 소비 지출은 0.2% 증가해 미국민 소비 지출이 다소 냉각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미국민들이 미 전역에서 실제 지출한 물가를 보여주는 PCE는 연준이 선호하며 금리 정책 결정에 가장 많이 반영하고 있는데 이제 새해에는 전체 PCE와 코어 PCE의 2% 도달을 추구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최근의 추세를 보면 연준이 12월 회의에서 내놓은 2024년 새해 경제 전망치를 앞당겨 달성할 수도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연준은 PCE 물가에 대해 올 연말 2.8%에서 내년 말에는 2.4%까지 낮출 것으로 내다본 바 있습니다. 그런데 11월에 벌써 2.6%까지 진정시켰기 때문에 내년 말에는 목표치인 2%에 도달할 수도 있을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물가 진정을 예상보다 일찍 달성하면 기준금리 인하를 시작하는 시기가 빨라지고 한 해 인하 횟수와 폭이 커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연준은 기준금리 인하를 시작하는 시기는 밝히지 않은 채 2024년 한 해 0.25포인트씩 3번, 모두 0.75포인트 내릴 것으로 예고했습니다. 이에 비해 다수의 경제 분석가들은 기준금리 인하를 시작하는 시기는 내년 3월 20일로 앞당겨지고 한 해 동안 2배인 6번, 1.5포인트나 대폭 인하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린입니다.
미국 경제가 불경기와 실업률 급등 없이 물가를 잡는 소프트 랜딩, 연착륙에 성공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향후 1년 안에 불경기에 빠질 가능성은 매우 희박해졌고 실업률은 4% 안팎에 그치면서 일자리 안정도 지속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물가는 연준 목표인 2%대에 3년 반 만에 처음 진입하고 있어 2024년 한 해 기준금리 인하도 빨라지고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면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경제가 하드 랜딩, 경착륙을 피하고 불경기와 실업률 급등 없이 물가를 잡는 소프트 랜딩, 연착륙하고 있는 것으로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미국 연준이 선호하는 PCE 개인 소비 지출 물가가 11월에 마침내 2.6%를 기록함으로써 연준 목표인 2%를 앞당겨 달성할 수도 있다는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연준은 PCE 물가가 올 연말 2.8%에서 내년 말에는 2.4%까지 낮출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는데 11월에 벌써 2.6%에 도달한 것이기에 2024년 새해에는 예상보다 빠르게 연준 목표인 2%에 도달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에 미국 실업률은 11월 현재 3.7%로 다시 하락하고 예상을 웃던 19만 9천 개 일자리를 증가시켰기 때문에 새해에도 실업률의 급등이나 일자리 증가의 급속 냉각은 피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연준은 2024년 실업률이 4.1%로 올라갈 것으로 예고해 놓고 있으나 무디스의 마크 잔디 선임연구원 등 경제 분석가들은 4%를 밑돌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2024년에 고용 둔화를 피하지는 못하겠지만 일자리 증가폭이 현재보다 절반인 10만 개대로 둔화되는 시기는 새해 하반기에나 발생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 때문에 불경기나 실업률 급등 없이 물가를 잡는 소프트 랜딩, 연착륙에 성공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연착륙이 뚜렷해지면서 연준이 기준금리를 다시 내리기 시작하는 시기가 새해 3월로 빨라지고 한 해 동안 금리 인하 횟수와 폭은 커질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과 투자자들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기준금리 추이를 추적하고 있는 CME그룹의 투자자들은 새해 첫 회의인 1월 31일에는 기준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83.5%나 되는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3월 20일에는 기준금리를 다시 내리기 시작해 0.25포인트 내린 5%에서 5.25%가 될 가능성이 74%나 되는 것으로 꼽았습니다. 이때부터 5월 1일과 6월 12일, 7월 31일, 9월 18일, 11월 7일까지 매번 0.25포인트씩 6번이나 인하해 기준금리를 3.75 내지 4%까지 끌어내릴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2024년의 마지막인 12월 8일 회의에서만 금리 동결과 추가 금리 인하 가능성이 35%씩으로 갈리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미국에서는 팔려고 나온 리스팅 주택들의 15.5%만 소득으로 매입이 가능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소득으로 감당할 수 있는 매입 능력은 전년의 21%에서 5%포인트나 급락한 것이고 집값이 급등한 대도시들에서는 거의 불가능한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가구의 연소득으로는 내 집 마련 비용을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악화된 것으로 CBS 뉴스가 보도했습니다. 부동산 전문 레드핀의 새 보고서에 따르면 가구 소득에서 30% 안에서 내 집 마련 비용을 낼 수 있을 때를 의미하는 주택구입 감당 능력은 올해 15.5%에 불과해 지난해 20.7%에서 5.2%포인트나 내려갔습니다. 특히 대도시들의 주택구입 감당 능력은 0%대 지역들이 허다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월 소득의 30%를 내고 살 수 있는 리스팅 주택 비율은 고작 0.3%에 불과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샌프란시스코도 0.3%, 샌디에고와 산호세는 0.4%로 나타났습니다. 마이애미는 1.7%, 시애틀은 3%, 뉴욕시는 3.1%, 피닉스와 덴버는 3.8%, 보스턴은 4.7%로 내 집 마련이 어려운 대도시들로 꼽혔습니다. 달라스 11%, 애틀란타 13.8%, 워싱턴 DC 17.1%로 다소 나은 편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내 대도시들은 거의 모두 소득으로 내 집 마련 비용을 감당할 능력이 일제히 떨어져 그만큼 집 사기가 가장 어려운 한 해를 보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번 돈으로 내 집 마련할 감당 능력은 인종별로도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인을 포함한 아시아계가 매달 번 돈의 30%만으로 내 집 마련 mortgage payment를 낼 수 있는 감당 능력이 27.4%로 가장 높았습니다. 백인들은 21.6%로 전체 평균을 약간 웃돌았습니다.
이에 비해 히스패닉은 번 돈으로 시중에 나온 집을 살 수 있는 비율이 10.4%에 그쳤고 흑인들은 6.9%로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소득의 30%로 시중에 나와 있는 리스팅 주택들을 살 수 있는 감당 능력은 미국 주택시장의 악순환으로 올해 최악을 겪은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번 주에는 6.8%까지 내려갔지만 30년 고정주택 모기지 이자율은 10월 8%까지 넘어서 저리에 현재 집을 팔려고 내놓은 주택들이 급감해 주택거래가 얼어붙었으며 공급 부족으로 집값은 계속 올라가 내 집 마련 능력이 바닥을 친 것으로 분석됩니다. 미국 암 환자들의 상당수가 병원과 보험사들로부터 사전 승인을 받는데 수주일, 치료를 시작하는데 몇 달을 기다리고 있어 대기 기간 중 생사가 갈리는 화를 당하고 있는 것으로 경고받고 있습니다. 대다수 암 환자들은 암 진단을 받고도 즉각 치료를 시작하는 게 아니라 병원 스케줄과 보험사의 커버 등을 사전 승인받는데 2주 내지 4주나 걸리고 화학요법과 방사선 치료 등에 또 몇 달을 대기해야 하는 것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안혜렌 기자의 보도입니다.
어느 날 청천벽력과 같은 암 진단을 받은 환자들이 한시라도 빨리 암 치료를 시작하려 하다가 기다림의 연속에 부딪혀 생사가 엇갈릴 수 있는 공포에 빠지고 있다고 CBS 뉴스가 22일 보도했습니다. 미국 내 암 환자들은 민간 보험이나 정부 보험들인 메디케어, 메디케이드, 오바마케어 등을 보유하고도 2019년 한 해 160억 달러를 본인이 부담한 것으로 국립암연구소는 밝혔습니다. 암 진단부터 각종 검사, 약물치료, 화학요법과 방사선 치료 등에 상당한 치료비가 들기 때문에 각 건강보험에서는 어떤 분야에서 얼마나 커버해주는지 사전 승인하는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여기에 각 병원들과 의료진은 스케줄을 잡고 건강보험사의 커버 내역을 확인해야 합니다. 암 환자들이 암 진단을 받고 추가 검사를 받거나 약물, 화학요법, 방사선 치료를 시작하기 전에 보험사들로부터 사전 승인 받는데 대략 2주 내지 4주는 기다리고 있는 것으로 CBS 뉴스는 전했습니다. 더욱이 화학요법을 마친 후 방사선 치료까지 받는 데에는 수개월이 걸리고 있는 것으로 CBS 뉴스는 개탄했습니다. 게다가 사전 승인 절차를 밟았다가 보험 커버를 거부당하는 사례들도 속출해 암 환자들과 가족들을 낙담시키고 있습니다. 암 치료 전체에 대해 보험 커버가 기각되지 않더라도 일부 고가의 치료나 검사, 약품 비용, 그리고 out of network란 이유로 부분 거부당하고 본인이 거액을 부담해야 하는 경우들도 빈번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암 환자들은 암 진단을 받자마자 즉각 치료를 시작하고 싶은데도 사전 승인과 병원과 의료진 스케줄을 잡는데 수주에서 수개월이나 기다리게 되고 심지어는 기다림 끝에 보험 커버를 거부당해 놀라움과 두려움, 낙담과 분노에 빠지고 있다고 CBS 뉴스는 강조했습니다.
심지어 매 단계를 기다리다가 생사가 갈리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이 같은 지체와 거부는 암 환자들과 가족에게는 패닉과 공포를 안겨주고 있다고 CBS 뉴스는 개탄했습니다. 각종 건강보험 중에서도 저소득층이 이용하고 있는 메디케이드가 가장 큰 타격을 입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메디케이드에서 보험 커버를 거부당하는 비율은 노년층의 메디케어보다 2배나 높은 것으로 CBS 뉴스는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연방 정부는 메디케이드와 메디케어, 오바마케어 등 정부 관련 건강보험에 대해선 대기기간을 단축시키고 보험 커버 거부 시 상세한 정보를 제공토록 하는 등 개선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와 노스캐롤라이나 등 30개 주에선 암 환자들의 대기기간을 단축시키고 보험 커버 거부를 최소화하려는 법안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미국에서 갈수록 심각해지는 의료 인력 부족 사태를 타개하기 위해 외국인 의사와 간호사들에게 연간 4만 명씩 영주권을 제공해 영입하는 법안이 연방 상원에서 초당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리처드 더빈 상원의원과 공화당 크레머 상원의원 등 양당에서 9명씩 18명이나 공동 스폰서로 법안이 상정됐는데요. 성사되면 매년 외국인 의사 15,000명, 간호사 25,000명 등 4만 명에게 영주권을 제공해 영입하게 됩니다. 한면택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이 의료인력 부족 사태가 갈수록 심각해지자 결국 외국인 의사와 간호사들에게 영주권을 제공해 영입하는 정책을 되살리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딕 더빈 상원의원과 공화당의 케빈 크레머 상원의원은 헬스케어 인력 회복 법안 S3211안을 상정하고 외국인 의사와 간호사들에게 영주권을 제공하고 영입해 미국의 의료인력 부족 사태를 타개하려고 시도하고 나섰습니다. 헬스케어 인력 회복 법안에는 특히 민주 9명, 공화 9명 등 양당에서 18명이나 co-sponsor로 동참해 초당적인 법안으로 추진하고 있어 성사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이 법안이 성사되면 그동안 쓰지 못해 사장돼 있는 취업 영주권 번호의 일부를 되살려 매년 외국인 의사 15,000명, 외국인 간호사 25,000명 등 4만 명에게 그린카드를 제공하게 됩니다. 이들의 배우자와 미성년 자녀는 4만 명의 쿼터에 계산되지 않아 실제로는 한 해에 10만 명 가까이 외국 인력들을 영입하게 됩니다. 또한 이들에게 제공되는 영주권 번호는 이전에 쓰지 못해 사정돼 있는 것을 사용하는 것이므로 연간 취업 영주권 쿼터 14만 개나 취업 3순위 4만 개 등에는 적용되지 않으며 특정 국가가 7%를 넘지 못하는 국가별 쿼터에도 제한을 받지 않게 됩니다. 연방 상원에서 초당적으로 외국인 의사와 간호사들에게 연간 4만 개 영주권을 제공하는 법안을 본격 추진하고 나선 것은 미국 내에서 의료 인력 부족 사태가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기 때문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간호사들의 경우 미국에서는 매년 20만 명씩 새로 충원이 되어야 신규 수요 증가와 은퇴를 충당할 수 있는데 미국 내 간호대학들에서는 그만큼의 간호사들을 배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골 지역에서는 의사 없는 무의촌 지역들도 속출해 콘래드 30이라는 프로그램으로 각 주마다 한 해 30명씩 외국인 의사들에게 미국에서 무한정 진료할 수 있는 J1 비자부터 제공하고 영주권 신청도 허용하고 있습니다. 간호사들은 병의원은 물론이고 urgent care, 요양원, daycare center 등에 이르는 광범위한 곳에서 필요로 하고 있어 미국 내 간호대학들의 간호사 양성 확대와 더불어 외국인 간호사들의 영입을 병행해야 할 것으로 권고되고 있습니다. 현행 이민법으로는 취업이민 3순위에서 외국인 간호 인력들에게 영주권을 취득하도록 허용하고 있으나 연간 5,000명에 그쳐 수요에 비해 크게 부족한 것으로 지적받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